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이야와 친구들의 소리입니다. 사실 게임 영상으로는 처음 만나 뵙게 되는데요. 네, 오늘 제가 놀러와 마이홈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게임을 잘 하지는 않는데요. 어, 왜 잘 안 하냐면 한 번 하면 너무 <laughs> 열심히 해요. 그래서 안 하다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집이 너무 예뻐서 저도 꾸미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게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농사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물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또 레벨업을 해서 이렇게 채굴장이 있는데 여기서 보석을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 그러면 하나씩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잘 보시면 빈 그릇이 보일 겁니다. 이 빈 그릇이 뭐냐면 네, 어떤 사람이 와서 제 걸 먹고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먹었는지 보자면 어, 케이드키드님 보이시네요. 네, 이렇게 먹으신 겁니다. 그럼 빈 그릇을 치웁니다. 네, 어, 네, 이렇게 해서 빈 그릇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사실 여기에 제가 소리로 만든 게 아니고 말이야와 친구들로 말이야를 사칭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말이야 남자고 나이는 비공개입니다. 근데 누군진 모르겠는데 저희를 팔로우 하기를 했어요. 근데 다 모릅니다. 친구가 없어서 너무 쓸쓸하니깐요. 네, 말이야와 친구들 찾으셔서 친구 추가해주시면 어, 말이야를 사칭한 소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집 되게 예쁘게 잘 꾸몄죠? 하면 일단 이거 보석 한번 캐보면 요렇게 해서 쭈쭈쭈 뭔가 이렇게 생겼죠. 이런 것들로 나중에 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이 터미네이터 같은 거를 여기다가 딱 넣어줘요. 그러면 쑥 들어가는데 얘가 한 시간이나 <laughs> 한 시간이나 기다려야 되네요. 네, 그래서 한 시간 뒤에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사과랑 여기 있는 오렌지인가요? 이렇게 채취를 해볼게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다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다른 것들도 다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안 하다가 했기 때문에 전부 다 수확을 하면 돼요. 여기는 목화, 이건 십오 분 걸리는 건데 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네, 제가 오 분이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막 잡초 같은 거에 나는데 막 클릭하면 이렇게 채굴을 해서 또 새로운 게 나와요. 그리고 나무도 있는데 이 나무는 진짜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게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는 좀 중요해요. 근데 좀 짜증나는 게 네 번의 채굴하고 나면 이렇게 다 사라져요. 그래서 다시 상점에 가서 나무를 산 다음에 요거를 다 배치를 해야 됩니다. 약간 귀찮습니다. 하지만 나무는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할 거고요. 자, 일단 기본적인 농사는 제가 봤을 때는 기존에 나왔던 게임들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사실 게임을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비슷한 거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을 한 게, 어, 뭐냐면 이렇게 의뢰 게시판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컴퓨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원하는 게 있으면 이거를 제가 있으면 주면 됩니다. 저 우유가 있으니까 우유를 납품을 해볼게요. 우유 납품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제가 주고 싶은 게 있다. 예를 들어서 울타리를 줘볼까요? 네, 근데 없으니까 준비하기를 누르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작을 해볼까요? 자, 제작을 하는데 두 개짜리 울타리가 필요하네요. 근데 없는 거죠. 그러면 다시 얘를 눌러볼게요. 그럼 또 얘를 제작을 합니다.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일단 한 개 만들기 했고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거 만들 때 마리아랑 닮게 만들려고 되게 열심히 노력했어요. 비록 사칭이지만 네, 더 닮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근데 하나 더 필요한데 밧줄이 부족하네요. 그럼 또 다시 이거를 제작을 눌러서 밧줄을 만듭니다. 한 개만 만들면 되는데 저는 약간 귀찮은 거 싫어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 때부터 뭐 나에게 자원이 풍부하다면 네, 그냥 넉넉히 만들어주는 편이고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풀잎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만들 수 있지만 저는 두 개 이용해서, 아, 두 개가 아니죠? 한 개만 만들면 되겠네요. 그래서 한 개 완성. 자, 이제 긴 이런 울타리 같은 걸 만들었고요. 사실 이거 제가 써도 되는데 여기에 제가 납품하려고 만들었으니까 납품하기 이러면 삼백오십오라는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한 부자합니다. <laughs> 이 정도라고 부자라고 할 수 없나요? 제가 이제 전공이 뭐였냐면 대학교 때 무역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어, 무역의 기본 원칙은 이겁니다. 싸게 사서, 아니죠. 자, 무역의 기본 원칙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시면 제가 시장에 있습니다. 제가 판매도 할 수 있고요. 구매도 할 수 있는데 사실 구매는 잘 안 합니다. 저는 판매만 합니다. 물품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물품을 봤을 때 좀 구하기 쉬운 것들은 좀 잘 안 팔려요. 그리고 쓸모가 좀 있어야 되는데 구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농사를 지으면 거의 다 나오기 때문에 좀 판매도가 좀 떨어진 느낌이고요. 이런 씨앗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우연의 일치, 아, 우연의 일치라기보다는 우연히 나오는 겁니다. 나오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 잘 팔립니다. 이거 씨앗 한번 팔아볼게요. 자, 씨앗이 기본 가격이 십이로 시작하네요. 자, 이런 거는 백이십까지 가도 됩니다. 진짜 팔리는 거 볼까요? 어, 이랬는데 안 팔려. <laughs> 그러면 좀 당황스러운데. 자, 전 다섯 개 팔아볼 거고요. 백이십 최대치로 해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팔려. 보셨죠? 이렇게 팔립니다. 이거 진짜 사람이에요. 왜 이게 이렇게 빨리 팔리냐면 이 제 구매를 들어가서 음, 씨앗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씨앗 검색을, 어, 이렇게 씨앗 나오죠. 자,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구매를, 아, 별로 구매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씨앗을 눌러서 제가 보세요. 매물이 없어요. 이렇게 매물이 없으니까 있다가 없다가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그럼 나오면 바로 팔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장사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저는 씨앗을 그래서 잘 팔았고요. 또 다른 물품을 팔아볼게요. 일단은 좀 잘 팔리는 게 아까 우리 제가 채굴할 때 이런 얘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강천수를 팔았죠. 자, 오백육십인데 이걸 팔 때도 좀 전략이 있습니다. 그냥 팔면 오백육십은 이제 제일 낮은 가격이고요. 그러면 좀 전략적으로 난 팔고 싶다 이러실 때는 먼저 구매에 들어가서 강천수를 검색을 해봅니다. 자, 검색. 그러면 강천수가 나왔고요. 자, 지금 제일 최저 가격이 오, 삼천인데도 어, 얘네도 진짜 비싸게 파는구나. 네, 이천 나왔죠? 이게 계속 팔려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어, 삼천. 저도 삼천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가 되네요. 자, 저는 일단 소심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한 개로 만들고 삼천, 한, 네, 삼천까지 맞춰볼까요? 어, 삼천, 삼천, 자. 오, 삼천, 자, 삼천칠십. 아, 또 소심하니까 <laughs> 좀만 내려볼까요? 자, 삼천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록합니다. 과연 팔릴까요? 근데 이게 또 안 좋은 게 뭐냐면 제가 파는 거를 철회를 해요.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 취소 환불 수수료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너무 비싸게 팔아버리면 안 돼요. 어때요? 팔렸죠? 이렇게 저는 또 삼천에 팔았습니다. 돈 벌기가 사실 어려운 게 뭐냐면 제가 그냥 창고에서 어, 똑같은 물품을, 자, 강천수였죠? 자, 똑같은 강천수를 제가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판매를 하잖아요. 그냥 팔아요. 그럼 이백팔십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시장에서 보니까 자, 계산을 해보면 이백팔십 원에 그냥 원이라고 할게요. 할 것을 저는 삼천십 원에 팔았습니다. 무려 열 배 폭리를 취한 거죠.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래서 절대 파실 때는 이 창고 내에서 그대로 팔지 마시고요. 여기 상점에서 좀 잘 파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강천수는 사실 제가 팔긴 했지만 원래 팔고 싶지는 않던 물건이었어요. 왜냐면 이걸 한 시간을 기다려야지 나오는 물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파는 거는 별로 좋지는 않고요. 여기 로빈샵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로빈샵에 들어가서 어, 강천수 좀 잘 나와요. 근데 지금은 강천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사야 되는 건 뭐냐면 가죽이랑 그리고 양가죽이랑 그리고 요, 요 정도, 요 정도 일단 사는 거예요. 그래서 쓰면 되는데 강천수 나올 때까지 돌려볼게요. 이 하트 이용하면 돌릴 수 있거든요. 저는 천이백 하트가 있는데 이거는 친구가 방문하거나 아니면 친구들이 저를 방문하면 주나? 뭐 어쨌든 아, <laughs> 죄송해요. 방문한 친구들이 없어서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친구를 방문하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제가 한번 써서 강천수가 나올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풍족하니까 괜찮아요. 어, 강천수가 없네요. 음. 하지만 씨앗, 자, 씨앗이 잘, 잘 보시면 세 개에 삼십육 원이에요. 강천수가 없으니까 제가 세 개에 삼십육 원에 삽니다. 그러면 하나당 십이 원이라는 뜻이죠. 자, 얘를 제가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매장으로 가볼게요. 매장으로 가서 물품을 등록을 하는데, 자, 씨앗. 이거를 세 개를 다 팔아볼 거고요. 절대 십이 팔면 안 되겠죠? 백이십에 팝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세 개를 파는데 저는 총 삼백육십 원에 팝니다. 총 열 배의 폭리를 취하고 있는 거죠. <laughs> 자, 등록하기. 등록하면 따다다 팔려라! 빵! 어, 이랬는데 안 팔려. 왜 안 팔리는 거야? 어, 이거 원래 팔려야 되는데? 아, 팔립니다. 너무 씨앗 정도는 팔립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걸 닫아놓고 나중에 팔리면 돈 땡그랑 하니까 놔둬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나무가 또 부지런해야 됩니다. 이거 되게 자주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거 빨리빨리 이렇게 채취하셔서 나무는 좀 확보해 두시면 되시고요. 어, 근데 왜 불안하게 왜 안 팔리는 거? 어, 팔렸네요. <laughs> 아, 불안할 뻔했습니다. 제가 전략 알려준다 해놓고 깡 될 뻔했는데, 자, 요거 팔렸으니까 얘를 선택하면 땅그랑 해서 삼백이십사가 들어오죠. 자, 삼백이십사가 들어왔는데 지금 잘 보시면 수수료를 떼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몇 프로? 십 퍼센트의 판매 수수료를 떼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구십, 기존의 한 아홉 배 정도의 수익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좀 장사를 해서 돈을 아주 아주 부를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공방을 좀 꾸며봤는데요. 사실 지금 친구들이 오지 않아서 굉장히 쓸쓸한 집이에요. 친구들이 많이 오면 저는 여기다가 음식을 굉장히 많이 깔아 놓을 겁니다. 음식을 깔아 놓고 싶다 이럴 때는 예를 들어서 제가 애플파이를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저 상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뭐 상위에 올려놔서 이렇게 놔둘 수가 있어요. 그럼 친구들이 와서 먹으면 이게 빈 그릇이 될 거고요. 빈 그릇이 되면 그럼 어떤 장점이 있느냐? 빈 그릇이 되었을 때는 이 묘목과 하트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먹으실 때 하트를 얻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여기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친구 집 놀러 갈 수도 있어요. 제가 친구 중에서 또 도티님과 친구를 했습니다. 아, 또 도티님께서 또 차, 선수, 아, 선수가 아닐 때 직접 찾아오셔서 방명록도 남겨주는데 또 한번 또 깨알 자랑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도티님이 쭉 내려보면 왔어요. 네, 몇 명 안 왔는데 모르는 사람들도 오고 샌드박스 우리 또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어, 맞아요. 뿌어님도 오셨어요. 뿌양님이 뿌어님이고요. 케이드 캐니님도 오시고 그 다음에 도티 유튜브, 네, 여기 오셨죠. 네, 그렇게 헤헤 거기 음식 먹고 가염 하고 가셨어요. 네, 그래서 저도 방명록을 남겼는데 너무 인기가 많으셔서 보세요. 하루 방문자가 만 명이 넘어요. 네, 그래서 제가 남겼지만 묻혔다는 그런 슬픈 소식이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이래서 도티님 집을 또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 집은 이렇게 일 층만 있었는데 도티님은 레벨도 이십삼이고 막 그래서 여기 앞마당도 되게 넓고요. 그리고 위에도 되게 예쁘게 잘 해놨죠. 네, 저랑 비슷한 구성으로 위쪽에 세트를 구매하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 우리 제가 이제 뿌어님 집 구경 가볼게요. 그 뿌어님이 어, 되게 역시 미술을 하셔서 그런지 미적 센스가 좋으시더라고요. 되게 예쁘죠? 네, 여기도 진짜 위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 사실 열심히 네, 농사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렇게 게임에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되는데 이 층 집 갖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내 집 마련이죠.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중간중간에 미션들이 있어요. 여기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가 뭐 내 부탁을 열 번에 들어줘 이러면 이걸 들어가서 고양이 부탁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 부탁을 제가 제작을 해서 부탁을 들어주면 되고요. 없는 거는 이렇게 좀 만들어서 제가 한번 부탁을 들어줘 볼게요. 제가 볼 때는 한 번만 더 들어주면 네, 아, 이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잠깐만요. 부탁 열 번 중에 일곱 번. 아, 많이 남았네요. 그럼 얘는 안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갈 길이 머물, 멀으니까. 뭐 요런 식으로 각각의 미션들이 해결될 때마다 돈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 경험치들이 쌓여서 레벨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각각의 뭐 음식에서 뭐 원하는 음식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집이 더 예뻐지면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이야와 친구들 찾아주세요. 방명록도 남겨주시고요. 그럼 안녕.
여러분, 구독해주세요.